열아홉 살 이든장은 샌프란시스코에서 한 시간 떨어진 곳에 위치한 사립학교인 산타클라라 대학교 이 학년에 재학 중이었습니다. 집에서 학교까지가 너무 멀어서 부모님이 기숙사에서 생활하기를 원하셔서 기숙사에서 현재 살고 있습니다. 실리콘밸리와 가까운 지역이기 때문에 학교 밖의 집값은 비싼 편이기도 했지만 차도 있어야 하기 때문에 기숙사에 사는 것이 시간 절약에도 좋았습니다. 이번 봄학기 룸메이트는 딜런 상 킴으로 한국과 엘에이에서 살다가 이곳으로 왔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렇게 이든과 딜런은 룸메이트로 이번 학기를 보내게 됐습니다. 그들이 거주하고 있는 기숙사는 그레함홀로 약 삼백오십 명의 신입생과 이 학년 학생들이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이든과 딜런은 동갑내기 이 학년이었습니다. 작은 방에서 함께 생활하는 것이 쉽지는 않았는데 둘은 성향이 다른 편이었습니다. 하지만 기숙사 생활이 다 그렇듯 다른 아이들과 마찬가지로 큰 문제 없이 그럭저럭 지내고 있었습니다. 이든은 오늘부터 한 주가 시작됐기 때문에 하루 종일 수업을 듣고 기숙사 방으로 돌아와서 이것저것 할 일을 하고 새벽이 돼서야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한참 잠을 자고 있는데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어 잠에서 깨어나 눈을 떴는데 룸메이트 딜런이 침대 옆에 서서 자신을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는 표정이 전혀 없어 보였는데 그 모습이 너무 무서워 보였습니다. 그에게 왜 여기 서 있냐고 물으려고 할 때 이든의 눈에는 딜런 손에 칼이 들려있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 침대에서 일어나기도 전에 딜런이 칼을 들고 마구 찌르기 시작했고 이든은 살기 위해 도망쳐야 했습니다. 딜런은 이든의 목 쪽을 집중적으로 공격해 피가 튀기 시작했고 이든은 침대에서 내려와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 달려가면서 손에 잡히는 문을 열고 소리질렀습니다. 그는 방문을 열고 복도 쪽으로 나간 것이 아니고 방문보다 가깝게 위치한 화장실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문을 열자마자 동시에 넘어지고 말았는데 넘어진 이든을 딜런은 쫓아와서 등을 칼로 찌르기 시작했습니다.
다행히도 이 화장실은 옆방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옆방 친구들은 소란한 소리에 잠에서 깨어 일어났습니다. 옆방 학생들은 쿵쾅거리는 소리와 고함 소리가 화장실 쪽에서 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놀란 마음에 다급하게 화장실 문을 열었더니 이든이 피를 흘리며 쓰러져 있었고 딜런은 칼을 들고 무표정한 모습으로 서 있었습니다. 옆방 두 명의 남학생들은 이든을 자기 방으로 끌고 가서 문을 잠그고 구일일에 구조 요청을 했습니다. 피를 많이 흘린 이든을 지혈하며 구급대가 도착하기를 기다렸습니다. 구일일이 이 전화를 받은 시각은 새벽 세 시 삼십 분이었습니다. 구일일에 신고된 것을 인지한 딜런 킴은 칼을 가지고 기숙사 밖으로 나와서 경찰이 도착하기 전에 칼로 자신 목을 그어 자살을 시도했습니다. 경찰이 도착했을 때 그는 칼을 손에 들고 피를 흘리며 건물 앞에 서 있는 상태였고 경찰은 그가 들고 있던 칼을 압수했습니다. 칼의 끝쪽은 톱니바퀴 모양이었으며 육 센티미터의 길이었습니다. 산타클라라 대학 내에서 구일일 구조 요청이 접수되면 대학교 내에서 운영 중인 교내 Medical Emergency에 연락이 곧 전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Medical Emergency 프로그램은 비상의료 테크니션 훈련을 받은 서른여섯 명의 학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들은 당번을 정해 헬스센터에서 야간에는 잠을 자며 대기하고 있다가 교내 학생들의 응급상황에 대처하게 돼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레함홀에서 구조 요청이 들어온 것을 인지한 Medical Emergency의 세 명의 학생들은 즉시 의료용품을 가지고 기숙사에 도착해 응급조치를 취했습니다. 이들은 구일일 구급대보다 팔 분 전에 도착해 응급조치한 덕택에 이든은 구사일생으로 생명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병원에서 이든의 상태를 확인한 의사는 너무나 다행스럽게도 칼이 급소를 피해 나갔으며 빨리 지혈이 이루어져 생명을 건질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같은 기숙사를 사용하고 있는 윌리엄은 이든이는 누구와도 친구가 될 수 있는 착한 성품의 아이였으며 운동도 잘해서 친구들과 잘 어울렸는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전혀 이해하지 못하겠다고 했습니다. 다른 친구들 역시 이둘 사이에는 특별한 일은 없어 보였고 사이도 나쁘지 않았다고 증언했습니다. 대학이 위치한 지역은 범죄율이 아주 낮은 안전한 지역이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났다는 것에 모두 충격을 받았습니다. 딜런 킴은 산타클라라 카운티 구치소에 수감돼 있으며 위험인물이라고 판단해 보석 신청은 불허했습니다.
딜런에게 범행 동기를 물었지만 대답하고 있지 않아서 경찰은 딜런 킴이 왜 이든을 공격했는지에 대한 제보를 받았지만 그 누구도 이유를 몰랐습니다. 딜런은 특별한 정신병력이나 범죄에 연루된 적도 없으며 평범한 집안에서 자랐기 때문에 왜 이런 짓을 했는지 경찰은 의아했습니다. 경찰은 이유 없는 공격이라고 결론지었으며 살인미수로 구속했습니다. 재판에 참석한 딜런의 모습은 왼쪽 팔 여러 곳에 붕대를 붙인 모습이었습니다. 경찰은 체포되기 전에 여러 군데 자해를 했으며 살아난 것만으로도 굉장히 운이 따랐다고 발표했습니다. 재판에 수갑과 포복이 된 채 딜런이 나타나자 친척으로 보이는 중년 여인이 소리내어 울기 시작했습니다. 재판이 끝나고 기자들은 그 여인에게 인터뷰를 요청했지만 아무 말 없이 사라져 딜런과 어떤 관계인지는 알 수가 없었습니다. 산타클라라 대학은 딜런 킴에게 정학 처분을 내렸습니다. 이든이 살아난 것은 기적에 가까웠다고 의료진들은 이야기했으며 이 일로 이든 가족들은 딜런 킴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족들에 따르면 이든은 심한 트라우마를 겪고 있는데 잠을 깊이 자지 못하며 사람들이 너무 가까이 다가오는 것에 대한 공포가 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사건의 잔인성은 방어 능력이 전혀 없는 잠자는 사람을 향한 살인미수 사건으로 딜런의 재판은 아직 진행 중입니다. 살인미수 최대형이 내려질 것으로 추측하고 있는 가운데 경찰은 아직 어린 딜런의 자세한 신상도 공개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딜런이 언젠가 다시 사회로 돌아올 때는 평범한 사람들의 안전을 위해 특별한 치료도 병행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